신현호, 너 뭘 잘못했어, 아빠한테?
응.
장 나와.
책 안 읽어줘서.
아침에 아빠가 현호한테 몇 번 얘기했어? 아빠가 현호한테 몇 번 얘기했어?
몇 번? 몇 번?
몇 번 얘기했지? 너는 근데 왜 아빠 말 안 들어, 근데 왜? 그래서 얘기했지?
응.
현호가 아빠 말 안 들으면 아빠는 현호 말 들어줘야 돼? 현호가 아빠 말 안 들어주면 아빠도 현호 말 안 들어줄 거야. 알았어?
응.
너는 근데 왜 아빠 말 안 들어줬어? 아침에 왜 아빠 말 안 들어줬어? 신현호 왜 아침에 아빠 말 안 들어줬어?
음. 왜안 들어줘서 책 읽기 싫어서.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야? 하기 싫어도 할 건 해야지. 얘기했지. 현호 하기 싫다고 안 하면 그럼 아빠도 안 해준다고.
응.
계속 그러면 그렇게 할까? 현호, 현호도 하기 싫은 거 하지 말고 아빠도 그냥 하지 말고 그냥 맘대로 하고? 하기 싫어도 그러면 아빠가 현호한테 해주길 바라면 현호도 해줘야지 그러면.
응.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책 읽어줄 거야.
아빠가 두 번, 세 번 얘기하기 전에 아빠, 아빠 한번 해달라고 하면 해줘, 알았어?
응.
약속. 예? 여기 이제 다 다른 나무.
어, 어, 그래.
응. 일어나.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봐.
어. 자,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야 돼. 예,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어. 오이고, 응. 장지에 살아줘.
누구 줄까?
예, 예.
응, 광식이.
아이고. 예.
응. 자, 감사합니다.
응.
응. 여기서 파란이.
줄까? 예, 현오.
감사합니다.
응.
그래.
괴롭혔다며 오빠가.
왜요?
내가?
저요
어, 얘가 아, 아.
얘가
뭐 정신이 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서준이. 자, 새해 복 많이 받아. 자, 연서.
감사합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아.
감사합니다.
자, 자 현호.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아.
엄마 나는?
이렇게
뛰지 마라.
샴, 샴은 어디 갔어요?
이렇게 계속
샴 고양이는 어디 갔어요?
아니 참 아니야. 그 러, Russian blue.
그런 소리가 나는 게 픽샵이라고 하거든.
러시안 블루예요? 귀도 완전 삐던데요?
거, 거기서 하면 바이올린이 망가집니다.
아니 Russian blue
귀 접혀 있어.
아 진짜?
아, 나도 많이 했는데 그러면 안 돼 그냥.
아니야 그거는 무슨 폴드인데?
어,
Russian Russian blue는 귀 안 덮여 있어 얘가.
아빠 옆으로 가라고 그런 거 같아.
그 걔는 어디 있어요?
어디 숨었나 봐.
아 일단 손에 힘을 좀 풀어보고 해봐. 이렇게 현우는 너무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힘을 풀고
어, 뭐? 한 마리 어디 있어?
음, 아, 일단 손 손이 계란 잡듯이 돼 있어야 되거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세우고 너 여기 이렇게 부었거든. 뼈가 그렇게 돼서 바이올린 하느라 이렇게 하고 새끼손가락은 세워야 돼 꼭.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원래 자세가 이거야.
왜 그래? 좋아하는 거 맞다며.
아니 새끼손가락 빼지 말고 나랑 똑같네 얘는. 응 이렇게 계란 잡듯이. 봐봐 소리가 훨씬 좋아졌잖아, 그치? 이렇게 활을 떼지 말고 붙여서 해봐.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헷갈려. 좋아하는 건지 싫어하는 건지 헷갈려. 가자 가자.
됐어. 응, 그렇게
왜 602, 652회밖에 안 돼? 형도 챗 만들고 있는 거야.
그 그렇게 움직인다는 게 아니고
좋아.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 다 보지 않아?
이렇게 팔을 여기 있잖아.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나 다 봤어 웬만한 거.
얘를 얘를 여기 있는 게 여기로 가야 돼.
나도 다 봤는데 오랜만에 보고 다시 보고 싶은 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인스타가 너무 좋더라고. 인스타는 그 그게 제한이 안 걸리죠.
바이올린 똑바로 잡고 올리고 이렇게 해서 기대지 말고
아니 당신이 어떻게 옛날 걸 이렇게 좋아해?
그냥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가야 돼.
아 광신가 그냥 현대 현대 발라드보다 옛날 발라드가 좀 더 감미롭고 듣기 좋아갖고
여기를 가야지.
아 그래?
아막 아래쪽이 올라온다고. 조심 있어 조심.
바이올린 올리고.
근데 안 올라가요 그렇게 막 자꾸 연주하면.
응.
뭐 그렇게 심하진 않으니까. 심하진 않으니까.
잠시만 계속하고 있어봐. 안 돼!
아, 네.
너 어디로 가, 임마.
이런 걸 잘못해서.
응. 이런 거 잘 타네. 현우야 누나랑 같이 가운데 타자.
그, 좀 미끄러져요. 그 엄청 미끄럽잖아요.
누나랑 같이 가운데 타자. 와봐.
아!
안녕.
느리자 이제.
아 술래잡기해. 술래. 으아 달리자.
등을 밀어 등을 그대 밀면 내, 내 쓰러져.
응? 개학겠나?
어 등이 오히려 나.
현호야. 뭐? 우리 저거 타러 가자. 어떤 거? 저거.
어! 나 죽는 거 아니지?
괴물이다. 와. 현우야 반대로.
아 잠깐만 나.
여기 여기.
오케이 이제 스탑.
어 올라오는데?
어디 있을까?
네 어디가?
아니 연서야.